여러분 안녕하세요. 살람 알라이쿰. 뻔뻔하고 펀하게 배우는 아랍어 단어 삼오칠 김재희입니다. 네, 이 책을 보신 분들이 다 그래요. 뻔뻔하대요. 그러니까 뻔뻔하고 펀하대요. 그래서 이름을 정말 잘 지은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배울 거는요. 말압, 아인이 있어요. 그래서 말압. 쓰기는 제가 말압이라고 썼지만 말압이라고 하시면 안 되고 말압, 아인이 있거든요. 발음을 정확하게 해야겠죠. 운동장, 하라카, 하라카, 착한 하, 하라카, 움직임, 아즈마, 아즈마, 자이예요. 그래서 아즈마, 아즈마, 위기, 마카나, 위상, 라주나, 위원회, 카타르, 카타르, 위험, 피타, 피타, 은, 또암, 음식, 라이유, 의견, 코로시, 의자. 어려워 보이죠? 뭔, 외울 것 같죠? 한번 끝나고 나서 봅시다. 다 외우시나 못 외우시나. 그럼 시작해 볼까요? 말압, 말압, 밈이고요. 밈이고요. 람, 아, 바. 이제 좀 아시겠죠? 어근은 아, 아, 아일 것이다. 그리고 앞에 밈이 오고 얘가 아 모음을 가져서 얘가 마로 시작을 하면 장소일 수 있다. 장소일 수 있다. 운동장에서 싸우지 마라. 이상한가요? 괜찮죠? 우선 운동장에서 싸우지 말란 말이야. 그쵸? 운동장에서 싸우지 말라. 말앞 하면 운동장이란 뜻이에요. 말앞, 운동장. 그러면 얘 어근은 아아아. 그런데요, 얘는 아이아예요. 그래서 아아아도 있고요. 아이아도 있어요. 네, 샤리바. 그러니까 나하바, 샤리바, 카타바, 다라사. 이지만 아이아도 있어요. 그래서 라이바예요. 라이바 하면 놀다, 플레이하다, 놀다, 플레이하다. 여기에서 첫 번째 다음에 알리프가 붙고요. 그 다음 모음이 이가 돼요. 첫 번째 라이바에서, 라이바에서 다라사도 마찬가지예요. 카타바도 마찬가지고요. 첫 번째 자음 옆에 알리프가 붙고 여기에 이 모음을, 두 번째 자음이 이 모음을 가져서 라입이 되면 뭐뭐 하는 이란 뜻이에요. 뭐뭐 하는, 즉 뭐뭐 하는 사람, 놀고 있는, 즉 선수. 운동장에서 놀고 있는 사람, 플레이하, 플레이어, 선수. 알라입, 손흥민, 알라입, 박지선. 여성이면 라이바, 아, 라이바, 김연아, 이렇게요. 네. 그러면 لعب, اللعب, في, الملعب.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모든 거, 우리 지금 이거 다 배웠어요. 그쵸? 네. 운동장에서 뛰어놀지 ملعب, 어근은 لعب였다. 그는 플레이했다. 그는 경기를 했다. 누가? لاعب이, 플레이어가, 그 플레이어가 في 집에 있으면서 뭐뭐에서 배웠죠? في ملعب 운동장에서, 스타디움에서, 경기장에서, 운동장에서, 스타디움에서, 경기장에서 그 플레이어가 플레이를 했다. 그래서 제가 자꾸 어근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알고 나면 자꾸 어근을 알려드리는 이유가 이 어근 하나로 이것과 이거를 모두 유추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이걸 안 배웠는데 요것만 배운 상태에서 이 문장을 봤다. 근데 어근이 لعب다, لعب고 لعب면 분명히 동사문이니까 동사가 앞에 오고 그 다음에 주어일 수 있고 장소니까 운동장에서 누가, 선수가 뭘 했을까요? 플레이했다. 이렇게까지 다 유추할 수 있는 거죠. 괜찮죠? 네. 아랍어가 그래서 밀당을 하는 것 같아요. 어려워서 포기해야겠다 싶으면 이렇게 이렇게 힌트를 주고 또 쉬워서 할까 하다 보면 또 어려움을 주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한 가지 더, 루우바예요. 람, 알리프, 바, 타, 마르부타. 타 마르부타가 붙었네. 얘가 뭘까? 혹시 루우바 하면 놀이 또는 게임, 플레이의 뜻이에요. 플레이. 어, 여기다가 만약에 아, 태권도 붙이면 태권도 게임도 돼요. 태권도 자체. 예를 들면 이제 태권도라는 말을 아랍어로 하고 싶은데 아랍 사람들이 태권도가 뭔지 모를 수도 있죠. 근데 거기다가 لعبة التايكوندو 하면 아, 태권도가 뭔가 스포츠의 일종인가 보다, 게임의 일종인가 보다 하고 짐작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붙여줘요. 그래서 لعبة. 여기에서 올림픽 게임도 여기서 오고, 아, 인터넷 게임도 여기서 오고, 모든 게임도 여기서 오고, 장난감도 여기서 와요. 네. 그러니까 놀다 하나만 알면 많은 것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타마르부타가 붙었구나 생각할 수도 있고요. 하라카, 하라카. 선생님이 하락하는 대로 움직여. 선생님이 허락하는 대로 움직여. 선생님이 하락하는 대로. 하라카, 허락하는 대로, 그쵸? 움직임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하라카가 움직이다고요. 사실 하라카로 쓰진 않아요. 이 다, 이 동사는 여기서 앞에 타를 붙여가지고 타하라카, 이형 여기 샷다를 붙여서 타하라카 하면 움직이다가 돼요. 움직이다. 네. 그래서 그냥 하라카는 움직임이란 뜻이에요. 어떤 어떤 움직임이 포착됐다, 어떠한 뭐 움직임들, 동작들 할 때 하라카예요. 선생님이 하락하는 대로 동작을 해. 선생님이 하락하는 대로 움직여. 하라카. 괜찮죠? 네. 아즈마, 아즈마, 아인, 함자 있죠. 알리프에. 그 다음에 자예요. 그래서 아즈마, 타마르부타. 타마르부타가 붙으면 많은 경우에 인위적이거나 인공적이거나 뭔가 만들었거나 아니면 뭔가 추상적이거나. 네. 위기의 주부들. 혹시 미드 모르시죠? 우리 어렸을 때 보던 건데 요즘은 미드가 워낙 많아서. 하지만 옛날 미드고요. 아직도 어딘가에 할 수도 있고 뭐 어디서 찾아보면 있을 수 있는데 이거 워낙 재밌었어요. 위기의 주부들 해가지고 위기의 아줌마들, 뭐 위기의 주부들, 위기의 아줌마들. 아줌마는 위기래. 네, 이런 말을 하고 싶진 않지만 세상에 이 아즈마라는 이 어려운 아랍어를 외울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이 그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편견은 갖지 말고, 네, 위기의 주부들, 위기의 아줌마들이라는 미드가 있었어요. 한 마을에 주부들이 살고 있는데 거기서 일어나는 온갖 질투와 암투와 뭐, 아, 진짜 재밌었어요, 여러분. 네, 아직도, 아직도 회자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즈마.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살고 있으면서 이 아즈마, 위기라는 단어를 기후위기, 경제위기, 금융위기, 위기란 말을 뭐 재난위기 안 쓰고 산 적, 코로나 위기 안 쓰고 산 적이 있나 싶어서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아즈마. 그리고 쉽게 외울 수도 있고. 그러면 슬프지만 알, 알, 리프, 람에다가 알리프를 붙이니까 이렇게 됐죠. 아즈마, 알, 아즈마, 말, 말. 네, 그럼 말할, 돈 얘기할 거라면 말도 꺼내지 마. 기억나시죠? 돈 얘기할 거면 말도 꺼내지 마. 말. 그래서 알, 말 하면 돈이죠. 여기다가 제가 돈의 라고 이렇게 형용사를 만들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다가 야를 붙이면 된다고 그랬죠. 야. 야를 붙이면 되는데 아즈마가 여성이면 얘도 여성이어야 돼서 말리아가 됐어요. 알아즈마 말리아. 그, 너 돈 얘기 꺼낼 거면 말도 꺼내지 마. 그쵸? 그래서 말. 그래서 금융, 돈, 금융 위기, 금융 위기. 아, 여러분은 이 단어 평생 모르고 살면 참 좋겠네요. 인샬라. 다음은 마카나. 높은 자리에 있다고 그렇게 마카나? 너 그렇게 높은 자리에 있다고 그렇게 마카나? 마카나 하면 높은 자리, 즉 위상이란 뜻이에요. 역시 타마르 붙다. 뭔가 추상적일 때. 그러면 얘는 어디서 왔을까요? 마칸에서 왔어요. 마칸. 장소에, 아, 장소에 또 밈이 왔네. 마칸 하면 장소란, place란 뜻이에요. Place. 어, 뭐 여기다가 그 tourism을 붙여면 관광 명소가 되고요. 어, 뭐 유명한 장소, 잘 알고 있는 장소, 익숙한 장소, 어떠한 장소 쓸 때 다 마칸 써요. 마칸. 네. 좋은 곳 있나? 뭐 할 때 다 마칸 써요. 그리고 얘는 어근이 카나에서 왔어요. 카나. 얘는 그는 뭐뭐였다란 뜻이에요. 예를 들면 카나 엔지니어라고 무한디스 하지 마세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كان مهندس. 우스타드 소스를 만드신 교수님. كان أستاذ. 그러면 그는 교수였어요. 그는 엔지니어였어요. كان. كان كوري. 그는 한국 사람이었어요. 라는 뜻이에요. 뭐뭐였다란. 뭐뭐였다에서 he was, 뭐 it was, 뭐뭐였다에서 장소에 밈이 붙어서 مكان 뭐뭐였던 곳 장소가 되고 거기에 타마르부타, 추상적인 타마르부타가 붙어서 뭐뭐였던 곳에서 위상이 됐어요. 얘 정말 많이 써요. 뭐 كان وسيم, 와 심하게 잘생겼다 기억나시죠? 와 كان وسيم 잘생긴, 잘생긴. 네, 어, 또 우리가 뭐 배웠죠? كان 키 따위가 뭐가 중요해? كان طويل, 그는 키가 컸어요도 돼요. كان كبير, 그는 나이가 많았어도 되고요. 정말 많이 쓰는 거거든요. 아랍어를 공부하면서 동사의 거의 어, 초반에 배우는 동사예요. 뭐뭐였다. 네. لجنة, 람이고요. 짐이고요. 눈, 타마르부타. 네. 우리 위원회는 낮이나 밤이나, 우리 위원회는 낮이나 밤이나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위원회, 위원회. 제가 뭐라 그랬죠? 인위적으로 모아놓은 곳에는 반드시 타마르부타가 붙는다. 무슨 기구, 지자체, 뭐뭐체, 단체, 기구, 정부, 회사, 학교 다 타마르부타가 붙어요. 그래서 우리 위원회는 لجنة. 얘는 어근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써요. لجنة, 위원회, 무슨 무슨 위원회, 국방위원회, 예산위원회, 무슨 위원회 다. خطر, خطر, 하고요. 또요. 그래서 خطر, خطر. 아, 단교로 인해서 여러분 까타르가 위험에 빠졌대요. 단교로 인해서, 그쵸, 기억나시죠? 아랍의 그 여러 국가들 중에서, 그쵸, 사우디와 에미리트가 중심이 돼서 까타르와 단교를 선언했죠. 몇 년 됐어요. 아직 완전히 회복은 못했고요. 그래서 정말 이 카타르와 이 나라 이름 까타르가 정말 많이 이렇게 쓰이기도 해요. 네, 카타르가. 어, 예를 들어서, 예를 들면 수리아, 시리아가 في, في, 뭐뭐에, في خطر 이렇게 쓰거든요. في خطر. 그러면은 위험에 처해진 이란 뜻이에요. 위험한, 위험한 상태, في خطر. 그래서 이제 어떤 만화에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수리아가 في خطر래요 라고 막 달려서 얘기를 해요. 수리아가 في خطر래요. 즉 시리아가 위험하대요. 그랬더니 그 옆에 이제 이게 이제 당연히 만화니까 풍자고 조롱이죠. 그랬더니 옆에서 뭐래? 그랬더니 아, 수리아가 في 까타르래요. 그러니까 시리아가 까타르가, 까타르에 있대요. 이런 농담도 정말 많이 하고요. 이 카타르와 이 까타르가 농담으로 진짜 많이 쓰여요. 이렇게. 네. 까타르는 카타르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카타르, 그리고 카타르는 위험. 여기에서 이 위험, 위험이라는 것도 다 여기서 오고요. 뭐뭐에 대한 위험, 이 단지 요거와 어근은 같은데, 근데 동사로는 안 쓰이고 이렇게 명사로만 쓰여요. 위험 해가지고. 아, 카타르가, 까타르가 카타르. 그쵸? 단교로 인해서 까타르가 카타르. 단교로 인해서 카타르가 위험해졌대요. 이렇게 외워도 좋을 것 같네요. 피따예요. 피따. 다음 여기 셨다가 있죠. 그래서 피따. 은, 와, 은이 그렇게 많다며 은을 팔아서 팔자 폈다. <laughs> 네. 은을 팔아서, 은을 팔아서 팔자가 폈대. 네. 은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은을 팔아서 팔자가 폈대. 우리 금 기억나세요? 이 금 다 합쳐서, 이제 다 배웠네요. 이 금 다 합쳐서. 네. 그래서 금은 다합, 은은 피따. 피따만 타마르부타가 있네요. 그럼 여러분 이거 책에 있어요. 여러분 보시면 교재에 있어요. 좋은 거 알려드릴게요. 칼람, 어, 네가 쓴 칼람에 쓴 그 말 참 좋더라. 기억나시죠? 칼람, 말이란 뜻이에요. 네가 칼람에 쓴 그 말 참 좋더라. 칼람은 민, 뭐뭐로부터, 민, 피따. 말은 은이래요. 말은 은이래요. 아, 이게 무슨 말일까요? 말은 은이래요. 말이 중요하다라는 뜻일 수도 있겠죠. 그럼 다음은 수쿠트, 수쿠트예요. 수쿠트 민 다합. 수쿠트, 수쿠트 하면 정적, 조용히 하다, 침묵하다, 입 다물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침묵은 금이래요. 말이 은이면 침묵은 금이래요. 여러분 그런 말 많이 듣죠? 말하기보다는 많이 들어라. 진짜 살면서 진짜 진짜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해요. 누구나 다 자기가 얘기하고 싶어요. 듣, 듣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잘 들어주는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인싸가 될 수 있어요. 수쿠트. 그래서 얘는 사카타에서 왔고요. 얘는 어떻게 많이 쓰냐면 이렇게 많이 써요. 우스코트. 네. 아주 막 옆에서 많이 떠들 때, 그쵸? 야, 좀 조용히 해. 이럴 때 우스코트. 이렇게 많이 써요. 아니면 옆에서 막, 막 농담 많이 할 때 이럴 때 있죠. 그럼 우리가 또 농담을 하지. 야, 너 입 다물어. 너 조용히 해. 이렇게 할 때 우스코트. 진짜 많이 써요. 여러분도 아마, 그쵸? 어른이 돼서 아이를 낳고 애기, 애기가 옆에서 막 그렇게 떠들면 야, 쉬, 조용히 해. 우스코트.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우스코트. 조용히 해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여기 사카타가 조용히 하다 해서 수쿠트, 침묵은 민 다합, 칼람 민 피타, 아수쿠트 민 다합.
그쵸? 외워두면 정말 좋겠죠. 어디 가서 써먹으면 진짜 좋을 거예요. 아랍 사람도, 우리나라 사람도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말 하기 좋아하죠. 아랍 사람도 정말 좋아해요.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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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암, 마트, 마트에 있는 식당에서 우리 기억나시죠? 거기서 땀, 아, 음식을 먹으면서 땀을, 아, 뜨거운 음식, 뜨거운 음식 먹으면서 땀을 이렇게 외우면 참 좋겠네요. 땀 하면 음식, 여기에 밈이 붙어서 마땀, 알리프가 사라지고 마땀이 되면 식당, 그쵸? 마, 뜨, 암이 되면 식당. 마뜨암, 여기에서 땀이 되면 음식. 따아마라는 동사는요, feed의 뜻이에요. 먹이를 주다, 먹이다라는 뜻이에요. 먹다가 아니고요. 네. 라이유. 어렵지 않아요. 어, 라, 그 다음에 알리프의 함자, 그 다음에 야의, 야예요. 그래서 라이유. 네가 하는 말은 다 라이야. 네가 내는 의견은 다 라이야. 네, 뭐 말이 되거나 말거나 어쨌거나 이 책 제목이 뻔뻔하고 뻔뻔하게만 배우면 되잖아요. 왜냐면 이거 진짜 중요한 단어거든요. 정말 중요해요. 이 라아, 받다가 받다. 받다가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책에 있는데 여러분 그 마, 여기서 알려드릴게요. 마, 라, 이, 유, 카. 마, 뭐, 라, 이, 유. 너의 의견은 뭐야? 뭐뭐에 대한 피. 이거 진짜 많이 쓰이거든요. 마, 라유카, 피. 음, 예를, 예를 들어볼까요? 마, 라유카, 피, 히다. 운동화가 희다. 이 신발 어때? 이 신발 어때? 또 한 학기밖에 남지 않았지만 새 가방이 갖고 싶어. حقيبة. ما رأيك في الحقيبة. 이, 이 가방 어때? 진짜 많이 써요. ما رأيك في هذا. 이 건물 언제 بناء? بناء. 이 건물 어때? 우리 정말 طعام. 이 음식 어때? في المطعم. 이 식당 어때? 정말 의견 많이 묻죠. 어떻게 생각해? 이럴 때 ما رأيك في 진짜 많이 써요. ما رأيك في. 또 하나, 또 하나 여기에서 나오는 게 رؤيا예요. رؤيا. 라아에서 타마르부타. 역시 타마르부타. رؤيا 해서 진짜 많이 써요. كرسي, كرسي 나왔네요. 예전에 그래 جالس. 얼마나 잘나서 앉아있어? 할 때 배웠죠. كرسي. 이거 있더라고요. 네, 의자에 앉아있는 로빈슨 크루스. 로빈슨 크루소 씨. <laughs> 로빈슨 크루소 아세요? <laughs> 아유, 검색해보세요. 로빈슨 크루소. 우리 어렸을 때 다 배웠는데. 네. 그래서 의자에 앉아있는 로빈슨, 로빈슨 크루소 씨. 이렇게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해볼까요? 의자에 앉아있는. 얼마나 잘나서 جالس, 앉아있는. 근데 어디에 하면은 fi가 아니고 on의 의미겠죠. 그래서 على. 그래서 جالس على الكرسي, جالس على الكرسي, جالس على الكرسي, 의자에 앉아있는, 이렇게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복습해 볼까요? 운동장에서 그렇게 싸우지 말라. 선생님이 하락하는 대로 움직여요. 위기의 아줌마들이라는 미드 봤어요? 위상이 높아졌다고 그렇게 막 하나? 위원회는 낮이나 밤이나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단교로 인해 까따르가 위험해졌어요. 은을 팔아 팔자 폈다던데요. 음식을 먹을 때마다 땀을 너무 흘려요. 너의 모든 의견은 다 lie야. 거짓말이야. 의자에 앉아있는 로빈슨 크루소 씨. 자, 운동장에서 그렇게 뛰지 말라. 말이야. 네, 선생님이 하락하는 대로 움직여요. 위기의 아줌마들이라는 미드 보셨어요? 위상이 높아졌다고 그렇게 막 하나? 우리 위원회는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낮이나 밤이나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단교로 인해서 까따르가 위험해졌대요. 은을 팔아서 팔자 폈다 하더라. 음식을 먹을 때마다 땀을 그렇게 흘려요. 너의 모든 의견은 lie야, 의견. 쿠르시, 의자에 앉아있는 로빈슨 크루소 씨. 네, 재밌으셨어요? 다 배우셨죠? 금방 배울 수 있죠? الحمد لله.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مع السلامة, دمتم بخير.